다육이를부탁해 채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아, 깊어가는 뭐야, 늦봄, 이제 늦봄인가? 아, 우리 막둥이하고 키핑장에서 지금 같이 있어요. 조금 시간이 좀 늦어서 이따가 우리 또 짝꿍이 데리러 온다고 해서 이렇게 우리 아들하고 같이 있는데, 우리 아들은 우리 이제 구행이 얘기 보러 이제 왔는데, 밖에서 같이 축구도 하고, 걱정하지 마세요 여러분들. 쩡이 잘 있어요 진짜. 여기 키핑장 언니들도 봐주고, 이제 미움받을까봐 걱정하시더라고요. 키핑장, 제가 데려오고 있을만 하니까 데리고 있는 겁니다. 갖고 제 사정을 잘 아시는 매니아님들은, 걱정하지 마세요, 집에 갔어요, 이제 이렇게 얘기해 주시기도 하는데, 왜냐면 너무 제 사정을 잘 아시는 매니아님들은 이게 걱정할 게 없다는 걸 아시는데, 이제 하나하나 다 설명을 해야 되니까 답답하시니까 걱정하지 마시란 뜻으로 이제 그렇게 얘기해 드리는데, 집에 갔다가 다시 왔다가 하지만 아직 제가 공사가 다 끝나지 않았고, 저 아직 그 주방 싱크대 공사, 그 다음에 이제 현관 공사, 그 다음에 또 이제 저 세탁실도 저희 다 손을 봐야 되거든요. 그래서 베란다도 또 손 봐야 되고, 그래서 올 수리를 하는 거, 그런 건 아닌데, 제가 한 번에 못 하니까 자꾸 이제 부분 부분 조금씩 조금씩 하다 보니까 시간이 되게 오래 걸려요. 제가 집에 잘 없다 보니까 이 해주시는 분들하고 스케줄 잡는 게 되게 힘들어요. 자, 키핑장에 저희 친정아버지가 거의 매일 오다시피 해가지고 이렇게 해서 관리 우리 애기 봐주고 언니들도 왔다 갔다 봐주고 그렇게 하고 있어요. 걱정하지 마시고요. 저는 지금 이제 여기에서 적응하면 여기 키핑장에서 키울 거예요. 원래부터 키핑장에서 키우려고 데리고 왔던 애기고, 밖에 나갔다가도 잘 들어와요. 저는 그래서 훈련을 시켜야 된다고 생각하거든요. 하우스 동이 다 똑같이 생기니까 집을 못 찾는다고 매니아 언니들이 해갖고 오늘도 넣어줬어요. 안녕. 아하하! 쩡이 안녕. 지금 우리 막둥이가 와서 우리 쩡이가 막둥이 쫓아다니고 엄청 어린 양 하고 있습니다. 지금 앉기만 하면 골골골골 대면서 친구도 새겼어요. 여기서 친구를 새기고. 자, 요 녀석은 엘샤예요. 얼음공주 엘샤입니다. 자, 엘샤 마른 잎을 떼어주고 있는데, 엘샤 참 예쁜 아가예요, 여러분들. 이렇게 각이 나오는데 제가 이거 엘샤 왜 갖고 왔냐면 꽃 한번 보시라고 꺾을 거예요. 죄송해요. 너무 짧았나요? 돌려보기 하세요. 자, 얼음공주 엘샤 아가 저기 밑에서 나오고 있고, 여기 뒤에도 애기가 나오는데, 처음에는요 색감이 너폴너폴 해가지고 이게 뭐가 예쁜가 싶은 그런 색감을 갖고 있는데, 나중에는 참 각지고 하면은 묵으면 진짜 예뻐집니다. 자, 다음은 요 녀석도 꽃을 달고 있는 아카디아라고 하는 녀석인데, 딱 너무 예쁜 꽃 지금 달고 있죠? 미안해. 너의 꽃을 봐줄 마음이 없어. 마음이 없어.
자구를 참 잘 달았네. 아카디아 모양새가 좀 요런 애기들 좀 많죠? 이렇게 생긴 애들. 자구가 막 밑에서 나오고 있고, 지금 계절은 꽃대도 나오고 자구도 나오고 영양번식과 생식번식을 함께하는 시기예요. 그렇다 보니까 애기들 엄마 얼굴들이 아주 말이 아닙니다. 이럴 때에 여러분들 영양제 한 번씩 이렇게 주는 거 나쁘지 않습니다. 다육이들 왜 사람들도 영양이 많이 필요할 때 있잖아요. 성장기, 그 다음에 해산했을 때, 뭐 임신했을 때 이렇잖아요. 요 녀석들도 이럴 때에 얼굴이 진짜 못나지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자, 마른 잎 좀 떼어주고, 얘는 복토를 좀 해줄까. 조금. 뭐요? 옐로우 핀이요. 아카디아요. 아카디아 아니야. 옐로우 핀이야. 이거 옐로우 핀. 들썩들썩? 꽃대 과감히 잘라버림. 자, 모르시는 분들은 이 예쁜 다육이 꽃을 왜 띄냐고 막 되게 그러시는데, 다육이는 꽃 보는 식물이 아니에요. 꽃 보는 식물이 아니고 다육이는 잎을 관상하기 때문에 꽃을 보는 순간 다육들 얼굴이 굉장히 못생겨지고 해충들을 불러오기 때문에 잎은 빨리 과감히 정리하셔야 합니다. 잎이 아니지, 꽃대. 꽃은. 꽃대에 붙어있는 잎들 빨리 띄어버려서 꽃대 빨리 말라버리라고. 되게 잔인한가? <laughs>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이 꽃대에 붙은 이 잎들이 물을 계속 끌어올리면서, 전 항상 그렇게 표현해요. 희망고문해요. 때문에 그냥 빨리빨리 그냥 포기하고 나가 떨어지라고 이렇게 잘라줍니다. 여기 다 와 있는겨. 요 녀석은 복토가 조금 필요합니다. 살짝 해주고 복토를, 물도 조금 더 먹였으면 좋겠다. 가득가득 가득가득 가득. 와, 진짜 물마름이, 야, 이번 주에 엄마가 물 또 줘야 되겠어. 뭐라고요? 우리 엄마한테 하는 얘기. 엄마랑 저랑 <laughs> 제 영상으로 소통하면, 엄마 물 또 줘야 되겠어. 대박이야. 다 말랐어. 이렇게 옐로우 핀, 마른 잎. 와, 진짜 물 줘야 되겠어. 웬일이야. 어떻게 이렇게 물이 빨리빨리 마르는 거야 도대체. 자, 그 다음에 이 녀석은 올리비아예요. 자, 여러분들. 자, 올리비아 이파리 모양 한번 보시겠어요? 꽃 모양. 이 올리비아 꽃이 뭐랑 많이 닮았냐면 핑크루비하고 진짜 많이 닮았고요. 여러분들 또 뭐랑 닮았냐면은 타키투스 속에 벨루스 요런 애를 진짜 많이 닮았습니다. 그래서 나중에 핑크루비 한번 보세요. 핑크루비 꽃도 이렇게 생겼거든요. 이렇게 생겼어요. 그래서 자, 꽃 모양 신기하죠? 근데 올리비아는 이렇게 생겼는데 미니 황비왕은 얘랑은 또 꽃이 완전 또 달라요. 얘는 진짜 타키투스, 특히 핑크루비가 꽃이 정말, 아, 얘 꽃 정말 독특하다. 이런 꽃 모양 닮았거든요. 그래서 꽃을 이렇게 보면서 여러분들은 이제 꽃을 끝까지 안 보시잖아요. 근데 제가 왜 꽃을 보기 시작했냐면 다육이 속마다 꽃 모양이 다르다는 걸 알게 됐어요. 그렇다 보니까 아, 그러면은 꽃을 좀 보면 얘가 어디서 어떻게 온 종자인지 조금 추측도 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막연하게 하게 됐고, 그때부터 제가 이제 꽃을 보려고 했는데 <laughs> 꽃을 봤더니 부작용이 해충이 미친 듯이 생겨. 그래갖고 작년 한 해 완전 아 뜨거 한 다음부터 엄마랑 같이 꽃대 올라오기만 하면 모왕댕이를 바로 잘라버리고 있습니다. 얘는 제가 고른 중에서 또 올리비아 금발 있는 애를 또 골랐나봐. 올리비아 금, 여기 금발 보이시나요? 야, 눈이 보배다. 그쵸? 눈이 보배. 마른 잎을 정리하면서 분갈이했던 녀석들 분갈이 지금 활짝 잘했는지 이렇게 한번 보고, 또 이제 복토 필요한 애들 복토 좀 해주고. 근데 얘는 영판 수형이 조금 안 이쁜 애를 식재를 한 것 같아요. 아니면 다 죽어가는 애를 다시 뭐 이렇게 어떻게 했든가. 수형이 참 안 이뻐. 와, 근데 얘네들 물 줘야 되겠다. 헉, 대박인데? 어떻게 이렇게 화분이 바짝 말랐냐? 시간 날 때마다 물 줬는데 벌써 하긴 물 준 지 2주 됐죠. 부지런히 먹여야 돼요. 부지런히 물을 먹여줘야 됩니다. 오늘은 우리 막둥이가 있으니까 우리 정이가 제 테이블을 안 와요. 형아 따라다니. 형아가 안아주면 골골골골 거리고.
예뻐 죽겠다고. 응. 형아 따라가. 그럼. 왜? 꼬리 밟았어? 발 밟았어? 우리 쩡이가 하도 다리 밑에 감겨 있으니까 밟혀요. 가끔가다. 막 그 다리 사이로 왔다 갔다 왔다 갔다 근데 이동해야 되는데 그래갖고 밟았다고. 우리 쩡이 죽겠다. 저러면은 한 막 도망가던데. 가끔 복도 끝에서 이렇게 쳐다보던데. 아 웃겨. 아 애기 얼마나 아팠을까. 이렇게. 아 금이야. 올리비아 금. 아 올리비아 금으로 샀네. 내가 어디서 득템한 게 아니라 16,000원이었네. 이런. 근데 꼬라지가 이렇게 생겨? 이거는 겁나 못 키운 것이야. 이런. 다부떼기 밥값을 못하고 있구만. 참말로 참말로 참말로. 세상에 올리비아 금을 요따위로 키웠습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키우셨나요? 궁금하네요. 자, 이렇게. 자, 이번 시간에는요, 제가 키핑장에서 키우고 있는 다육들 마른 잎 띄면서 복토도 좀 하고 컨디션 살피는데 겁나 못 키웠네 진짜. 아 정말. 자, 마른 잎 띄어도 못생긴 올리비아 금 보여드리면서 이번 시간 여기서 마쳐요. 저 다음 시간 다시 봬요. 안녕히 계세요.